지금 이 차는 완전 신차죠, 새 차. 새 차를 했으니까 차값이 이제 새 차 때문에 나머지 이 정도 옵션해서 이제 이렇게 그거는 이제 할부를 했을 때 운전은 하나 내고 이 차도 이제 오는 할부했을 때 이 차도 이제 운전비를 한 육천에서 삼십만 원 이렇게 들었어요. 천만 원.
이동식 에어컨 지금 틀었어. 이 날씨에 틀었더니 십팔 도로 해놨더니 마이너스 이십팔, 삼십 암페어 넘어가네. 어디까지 먹나? 준비를 해봐야지. 십구 도, 십팔 도. 냉방이 되고 있죠, 냉방. 예, 지금 콤프레셔가 돌고 있어. 세 시간만 틀어보자, 세 시간. 어우, 추워. 맨날 뭔 놈의 바람이 이렇게 부는지.
시원하죠?
네.
지금 돌아간다니까, 이 날씨에도. 그러면 얘가 이제 돌아가니까, 얘가 돌아가니까 지금 일 킬로그램짜리거든요.
네.
이거 새거 삼십칠만 원.
네.
당근에서 중고는 이십만 원. 이 정도면 사요.
음.
그러면 얘가 몇 암페어를 먹느냐? 지금 풀로 돌고 있는데 사십오 암페어 먹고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럼 사백육십 암페어면은, 배터리가 사백육십 암페어면은 최소한 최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돈다. 근데 이게 날씨 온도에 영향이 많이 받잖아요.
아, 아, 이게 그러니까 서비스 랩으로 나오니까.
그렇죠. 그 마이, 마이너스 사십사.
아, 네네.
그게 보면 마이너스 사십사. 그게 찍혀 있잖아요.
아, 네.
그걸 보면서 이걸 가동하면은 조절하면 돼요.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 아까 오십 암페어씩 사십 몇 암페어씩 먹었었는데 지금은 시동 걸고 마이너스 사 암페어 먹는 거지.
네.
에어컨 틀고.
거의 뭐 전기를 안 쓴다고 봐야 되겠네요. 차, 차량의 전기를 충전하고 있어서.
그렇죠. 얘가 이제 이 주행 충전기의 속도가 얼마냐, 이제 그거예요. 근데 알터네이터 방식으로 바꾸면 얘가 충전되는 속도가 플러스로 바뀌지. 이제 여기 이 차에는 지금 현재 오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십오 암페어 정도가 충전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얘가 돌고 있고, 알터 방식이 더 높으면 얘가 플러스로 바뀐다는 거지.
네. 네네.
그러면 충전도 되면서 에어컨도 돌리고. 근데 잠깐 돌려놓으면 돼요, 시동은. 음, 되게 좋은 세상이다. 예, 무시동으로 에어컨도 돌리고 시원하잖아요.
네.
예. 지금 뭐 영상 이십, 이십 도로 맞춰놨는데도 돌고 있어요 지금. 아, 훌륭해. <laughs> 훌륭해. 좋은 세상이야.
아, 그리고
몇 년식이에요?
십삼 년.
십삼 년?
예.
십삼 년. 몇만 타셨어요?
지금 십만 얼마 했는데?
십만 얼마라고 하면 안 되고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돼. 아, 탈탈탈탈탈탈탈탈 그냥 하루 종일 탈탈탈탈. 경운기가 불쌍해지네. 경운기가 큰일이네 그냥. <laughs>
십만,
예?
십만 오천구백십구.
십만 오천구백십구요?
예.
예, 십삼 년이네.
십삼 년식이요.
예.